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은혜, 요셉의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요셉의 믿음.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1절 말씀을 근거로 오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부친인 요셉에게 이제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서 예수님의 탄생을 이야기해주는 장면을 오늘 함께 살펴보면서 은혜를 누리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는요, 가르쳐 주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가르쳐 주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자, 오늘 본문 말씀 함께 읽어보기 원하는데요. 마태복음 1장 18절, 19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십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요셉의 입장에서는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것이죠. 자신이랑 정혼한, 약혼한 여인이 있는데 이스라엘 풍습에서는 이제 약혼을 하고 1년 동안 기다리는 거죠. 1년 동안 기다리고 1년이 지나서 이제 결혼을 하고 그리고 이제 동거에 들어가는 것이거든요. 그 1년을 기다리는 동안에는 몸을 잘 지켜야 되는 것이고 거룩하게 살아야 되는 것인데 자신의 아내 될 사람이 지금 아이를 임신했다 그러니까 인간적인 생각에서는 이거 뭐 다른 남자랑 뭐 어떻게 된 것인지 뭔지 하여튼 아이를 임신했다 그러니까 요셉의 입장에서는 이해할 수가 없고 너무 화가 나고 어찌할 바를 몰랐겠죠. 그래서 그래도 다행인 것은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주님 앞에 그래도 착한 분이었기 때문에 마리아를 또 사랑했고 그래서 그냥 마리아가 어려움 당치 않도록, 사실은 이런 상황이면 돌에 맞아 죽어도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조용히 그냥 돌려보내려고 그렇게 했던 것이죠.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는 도저히 이해를 할 수 없는 상황이었고 너무 괴로운 상황이었고 자기에게 불행이 닥친 그러한 상황이었었죠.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는 그런 상황이었었어요. 그러나 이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설명을 해주죠. 그게 아니다라고 설명을 해줍니다. 마태복음 1장 20절 이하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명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심이니라. 아멘.
여기 보니까 천사가 나타나서 친히 설명을 해주고 이해를 시켜주는 거예요. 뭐냐면 이거는 다른 남자를 만나서 아기를 가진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가 된 것이다. 아무런 마리아가 무슨 잘못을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개입을 하신 것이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신 거니까 마리아 데려오는 것을 결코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건 잘못된 일이 아니다라고 설명을 해주는 거죠. 요셉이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이 일이 일어난 근본적인 이유에 대해서도 또 이야기를 해줍니다. 뭐냐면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리고 예수라는 그 의미는 자기 백성을 구원할 자다. 즉 너의 아들은 메시아다. 그동안 그렇게 기다렸던 메시아다 라고 설명해 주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벌어지는 일은 불행이고 잘못된 일이 아니라 오히려 너는 선택받은 것이고 축복이다. 메시아의 부모가 되는, 육적인 부모가 되는 축복을 누리는 거다라고 하는 설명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이러한 설명을 해주지 않았다 그러면 요셉은 지금 이 상황이 무슨 상황인지 이해할 수 없었을 것이고 아마 예수님은 제대로 탄생하지 못하셨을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보내서 이 모든 상황을 설명해 주시고 그리고 네가 오해하고 있는 거다. 불행이나 잘못된 것이 아니고 이는 오히려 축복이다 라고 이해시켜 주시고 다 가르쳐 주시고 설명해 주시고 요셉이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이런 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이해하지 못하고 있을 때, 뭔가 내 인생 가운데 어려움이 있고 고난이 있는데 내가 오해하고 있고 조금 더 나아가면 잘못된 길로 갈 수도 있고, 그럴 때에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그냥 두시는 것이 아니라 친히 오셔서 알려주시고 가르쳐주시고 그리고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여러분, 우리 주님은 그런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 상황 가운데 우리가 이해 못하고 있을 때 여러분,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그냥 두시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 가운데 다 말씀하시고 우리가 모르는 상황 가운데 또 우리를 인도하셔서 가장 선한 길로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이끌어 주시고 설명해 주시고 하시는 분이시더라라는 것이죠.
제가 며칠 전에 그 주님의 영광교회에서 그 Miracle Blessing 그 찬양을 섬기는 상황이 있었는데요. 그때 말씀을 전하신 목사님이 그 주님의 영광교회 협동 목사로 계시는 그 송기석 목사님이라는 분이셨어요. 그 목사님이 이제 말씀을 전하시는데 그러면서 이런 간증을 하는 거예요. 뭐냐면 1973년도에 이제 온 가족이 미국으로 이민을 오려고 이제 성모병원에 가가지고 건강검진을 받는데 모든 가족이 다 이제 통과가 됐는데 막내인 자기만 통과가 안 된 거예요. 폐결핵 초기다. 너는 그게 다 나을 때까지는 미국에 못 들어온다. 이제 그렇게 판명이 난 거였었죠. 그래서 그 당시는 김포공항이었으니까 김포공항에서 처량하게 부모하고 자기 형 누나 다 떠나보내고 자기 혼자 이렇게 빠빠이 하고 자기는 못 가게 된 거였었어요. 그리고 아버지가 이제 다 알아봐 두셔서 저기 전라남도 순천에 있는 선교사님들이 운영하는 요양원에 보내가지고 거기서 이제 요양하도록 둔 거예요. 그게 다 이제 고쳐져야 되니까. 그런데 이 송기석 목사님이 왜 그렇게 폐가 망가졌냐 하면 고등학교 다닐 때 하도 그 가무를 가까이 해가지고 그냥 폐가 다 망가진 것이었죠. 그래서 고등학교 졸업할 때 그 선생님이 그 송기석 목사님한테 그렇게 이야기했다고 해요. 뭐냐면 이 졸업장은 너의 아버지가 받아야 된다. 왜냐하면 아버지가 너보다 학교를 더 많이 왔다. 그래서 얼마나 학교를 많이 빠지고 망나니처럼 살았으면은 아버지가 학교를 더 많이 와서 이 졸업장은 아버지가 받아야 된다라고 할 정도로. 그런데 사실은 이 송기석 목사님은 모태신앙이었던 거예요. 근데 하나님을 그렇게 잊어버리고 그렇게 살았던 것이죠. 그래서 그 요양원에서 이제 묵으면서 병을 고치는데 다른 사람들은 6명씩 들어가는 방이었는데 이 목사님은 2명이 들어가는 방에 어떻게 들어가게 됐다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같이 누워 계신 분이 하필 교회 전도사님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맨날 그분한테 말씀을 듣고 전도함을 받고 그래야 됐던 것이죠. 그런데 거기서 이 목사님이 주님을 만난 거예요. 거기서 주님을 만나고 변화가 되어서 하나님을 따르기로 결단을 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 목사님이 거기까지 와가지고 처량하게 외로움 속에 있을 때에는 아니 도대체 내 상황은 무엇인가? 나는 왜 이런 불행을 당하는 것인가? 이해하지 못했던 것이었죠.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사실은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거였고 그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신 것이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이런 분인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당하고 있는 고난이 이해가 되지 않고 이게 불행인가? 이게 잘못된 것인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러나 나중에 하나님의 그 가르침을 받고 보고 인도하심을 다 받고 보게 되면 이것은 하나님의 선한 인도하심이었고 오히려 나를 축복해 주신 것이었고 나를 붙들어 주신 것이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혹이라도 지금 우리가 뭔가 어려움 가운데 있거나 이해가 되지 않고 남들 다 괜찮은데 왜 나만 이런 어려움이 있나 이러면서 뭔가 내 인생은 불행한 것 같고, 여러분 그런 생각이 들 때 여러분 그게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고 계시다라는 그 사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하나님께서 설명해 주실 때가 있는 것이고 다 우리 마음을 헤아려 주실 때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다 깨닫게 되는 것이죠. 아, 하나님께서 이래서 이러한 시간을 허락하신 것이고 사실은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신 거구나 라는 걸 깨닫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의 부친 요셉은 그 상황 속에서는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가 이해를 못했던 것이죠. 자기 인생에 불행이 닥친 줄 알았어요. 그런데 천사의 설명을 듣고 보니까 아, 이게 하나님의 축복이었구나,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구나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주님께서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고 계시고 오늘도 붙들고 계시다라는 이 사실을 우리가 마음으로 믿으면서 혹 우리 인생 가운데 어려움이 있다고 해도 우리가 믿음으로 잘 극복해 나아가면 오히려 더 큰 축복을 누리는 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두 번째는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이 가브리엘 천사는 요셉에게 그 아들의 이름은 예수라 하라. 예수라고 이름을 가르쳐주고 나서 또 하나의 이름을 또 가르쳐줍니다. 마태복음 1장 22절 이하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또 하나의 이름 임마누엘을 알려주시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의 또 하나의 이름은 임마누엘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이 임마누엘이라는 뜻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 이름, 이 의미가 얼마나 큰 축복이고 큰 은혜인 것인지 우리가 깨달아 알 필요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과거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시내산에서 출애굽할 때 언약을 맺었죠. 이제 너희가 율법을 잘 지키고 우상숭배하지 아니하고 나와 관계를 잘 맺으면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게 될 것이다 라고 언약을 맺은 거였었어요. 그때부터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선민이었던 것이에요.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는 거예요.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함께 하시면서 늘 이스라엘을 붙들어 주셨던 것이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범하고 우상숭배를 하고 하나님 앞에 온갖 죄를 범하니까 결국 그들이 망하게 된 거 아니겠어요? 우리가 그동안 살펴보았죠. 그렇게 망했던 거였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버린 것인가? 더 이상 하나님이 그들과 임마누엘 하지 않는 것인가? 아니요. 하나님은 그들에게 새 언약을 맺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다시 70년 후에 포로 귀환할 것이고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할 것이라는 그러한 예언을 또 주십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건 뭐냐 하면 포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도 다시 재건하고 이스라엘 그 땅도 다 재건하고 나서 그럼 하나님을 온전히 믿었는가? 아니요. 여전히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했어요. 겉으로만 그럴싸하고 속으로는 또 죄짓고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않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게 된 것이었어요. 그래서 한 BC 한 440년경에 마지막 선지자로 말라기 선지자가 활동하고 나서 400년이 넘는 기간 동안 아무런 선지자도 없고 아무런 하나님의 말씀도 없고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신 거였어요. 그쯤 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하기에 아, 하나님이 우리를 버렸나 보다. 우리랑 임마누엘 하지 않나 보다. 우리와 함께하지 않는가 보다. 큰일 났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400년이 넘는 시간 동안 하나님이 아무 말씀이 없으시니까. 그런데 400년이 넘고 나서 때가 참에 예수님이 친히 말씀이 되셔서 이 땅 가운데 오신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갈라디아서 4장 4절 이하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때가 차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때가 차매, 때가 되니까 하나님께서 다시 예수님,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 가운데 보내심으로 우리와 임마누엘 하신다라는 것을 친히 보여주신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그리고 그분의 이름이 임마누엘이라는 그 의미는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어요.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임마누엘의 정점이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증명해주는 정점이 되는 사건인 것이죠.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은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여전히 임마누엘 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되겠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신명기 31장 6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하고. 아멘. 여러분, 400년 동안 말씀이 없었던 그 침묵기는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린 시기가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새롭게 더 은혜로 만나주기 위해서 준비하는 기간이었던 것이에요. 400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냐면 인간 스스로가 아주 최악의 죄악으로 들어간 거예요. 온갖 죄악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인간 스스로는 더 이상 구원할 수 없다라는 것을 스스로 증명하도록 놔둔 거예요. 그래야 독생자 예수님이 오실 수 있으니까. 그 사이에 페르시아가 등장하고 헬라가 등장하고 로마가 등장해서 아주 세상이 최악으로 치닫으니까 그렇게 400년 동안 인간이 얼마나 망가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고 나니까 이제 예수님이 오셔야지만 인간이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죄악이 아주 가득하도록 그렇게 되도록 놔둔 기간이 400년이었던 것이고, 또 로마가 전 세계를 통일하고 나니까 이제 복음이 땅끝까지 얼마든지 갈 수 있게 돼버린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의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될 수 있는 그러한 어떤 상황을 만들도록 400년을 준비하시고 기다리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육적 이스라엘뿐만이 아니라 모든 나라에 퍼져 있는 영적 이스라엘을 구원할 수 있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래서 때가 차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오히려 침묵하는 그 400년 기간 동안에 우리를 더 은혜로 만나주시기 위해서 준비하시고 역사하시는 그런 기간을 가지신 것이다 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이 사실을 기억한다면 우리 인생 가운데 혹 뭔가 하나님이 전혀 말씀하지 않는 것 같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지 않는 것 같고, 여러분 그러한 시기와 때를 경험하고 있다 그러면 그때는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는 시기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이 더 큰 은혜로 우리를 만나주기 위해서 준비하고 계시는 기간이다. 여러분, 그 사실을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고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뭔가 하나님이 아무 말씀도 없는 것 같고 아무 역사도 이루어 주시지 않는 것 같고, 여러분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그냥 외면하는 그런 기간이 아니라 더 큰 은혜로 우리를 만나주기 위해서 준비하시는 거예요. 이제 때가 차면 하나님은 놀라운 은혜로 우리에게 임마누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개인도 마찬가지고 우리 교회 가운데도 주님이 임마누엘 하셔서 더 큰 은혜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요, 믿음으로 순종하는 요셉입니다. 믿음으로 순종하는 요셉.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친히 인도하시고 친히 임마누엘 하심을 요셉에게 가르쳐 주셨는데, 만약 요셉이 믿음으로 화답하지 않았다 그러면 그 은혜와 축복이 자기 것이 되지 못하는 것이죠. 그런데 요셉은 믿음으로 화답했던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요셉이 이걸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이 쉬웠겠습니까? 어렵죠. 정말 어려운 것이죠. 인간의 눈으로 볼 때에는 정혼한 자신의 아내가 아이를 갖고 이거 뭐 어디 이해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설사 자기는 이해한다 그래도 자신의 가족과 일가 친척들, 마을 사람들은 어떡할 거예요? 배가 불러있는 마리아를 데리고 올 때에 그 사람들이 뭐라 그러겠어요? 근데 그런 것들을 다 감수하고 이 요셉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건 아니겠습니까?
마태복음 1장 24절 이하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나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여기만 해도 세 가지 순종이 나와요. 하나는 뭐냐 하면 자신의 아내를 데리고 오는 것이죠. 거부한 것이 아니라 아내를 데리고 오는 거예요. 그리고 아들을 낳을 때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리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처녀의 몸으로 아들을 낳을 수 있도록 동침하지 않는 그러한 순종을 또 한 거예요. 그리고 아들을 낳으니까 이름을 예수라고 짓는 순종까지. 여러분, 요셉은 철저하게 순종한 거예요. 자신이 이해가 되지 않고 여러 상황들이 녹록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요셉은 믿음으로 순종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 가운데도 이러한 믿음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 이해가 되지 않고 때로는 정말 마음속에 여러 가지 의심이 든다 할지라도 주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주님은 믿음을 가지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믿음이 있어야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는 것이. 여러분, 연말에 어떻게 보면 여러 가지 또 힘든 것들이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생각들이 들 수도 있겠죠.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들이 존재할 수도 있고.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 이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고, 아니다, 하나님이 나와 임마누엘 하신다, 나를 인도하신다 라고 하는 그 믿음으로 요셉처럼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길로 나아가고, 여러분, 우리는 그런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이제 말씀을 마치면서요. 여러분, 오늘 대강절 첫째 주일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제 이 땅에 오심을 우리가 기다리는 주간인데요. 12월 한 달 동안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믿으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 사실을 믿으시고, 우리가 12월 한 달 내내 요셉처럼 믿음으로 순종하면서 승리함을 통해서 오히려 더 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